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도 온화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고요. 밤부터 전남과 제주에 비가 시작돼 내일 새벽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제주에 20에서 60, 전남과 경남에 10에서 40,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많게는 10mm가 되겠고요. 눈의 양은 강원 산간에 최고 15cm 이상의 폭설이 예상되고 충북 남부와 전북 산간, 경북 북부 내륙은 1에서 3cm, 그 밖의 지역은 1cm 미만이 예상됩니다. 눈과 비가 오기 전까지 대기는 건조한 가운데 탁하겠습니다. 영동과 제주 제외한 전국에서 오전 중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고요. 전남과 경남, 영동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3도, 춘천 영하 8도로 추운 날씨를 보이지만 낮에는 8도에서 9도까지 올라 온화해지겠습니다. 동해안 아침 기온 속초 영하 2도, 강릉 0도로 다소 춥거나 쌀쌀한데요. 한낮에는 5도에서 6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전주와 대구 영하 3도로 추위를 보이고 있지만 낮 기온은 11도까지 올라 포근함이 감돌겠습니다. 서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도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최근 평년보다 기온이 높은 가운데 오늘 밤부터 내일 사이 비가 내리면서 얼었던 땅이 녹고 지반이 약해져 축대 붕괴나 낙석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